나는 승민. 유적할 거예요.
유적 찾았냐?
아까 하다 만 건데. 아이씨, 물 먹고. 또 물이 있네. 한번 더 높이 올라가서 찾아봐야지. 어? 여기 물이다. 어? 저거,
이거 저거면 최고 무적이다.
저거, 발광석? 여기 왜 이어져 있지? 계속 따라가 볼까, 한번? 오, 길도 잘 이어져 있고. 왜 이렇게 멀어? 오랜만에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. 그래도 계속 따라가 봐야지.
길 열어주니까. 안 끼지 말고.
발광석 계속 따라가.
아, 한 명 죽게 생겼네.
응, 저기는 거미줄이. 그래서 따라가 보자. 어쨌든 혹시 모르니까. 저게 뭐지? 신기한 유적 같은데? 와우, 이거는 뭐지? 어. 이걸 부셨더니, 오씨, 좀 잠깐, 잠깐, 자, 자, 그리고 여기 하나. 자, 아이씨, 이봐. 아이씨, 이봐. 아, 와우. 어. 오씨, 오씨. 다시 넣어놔야겠다. 아, 63개? 몰라. 62개? 아, 몰라. 해. 뭐지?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다. 뭐야. 잡혔잖아.
그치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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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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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망. 아, 그게 대체 뭐지? 다시 빨리 가봐야겠다. 너무 신기해.
아!
유적 아닐까? 유적 같은데? 빨리 가보자. 너무 신기한데? 빨리 가봐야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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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너무, 이제는 너무 목말려 또. 너무 맛있게 먹었다. 지금, 이제 도착한 것 같아.
아! 한
됐어. 핫자. 이게 위험하니까 이렇게. 뭐야 이거? 뭐야?
나도
일단 이거 올라가 보고 저쪽 가고 가고 가고.
그 쌍들고 뭐냐? 이거?
어?
아니, 왜 쌍들고 있어? 뭐가? 아, 이거. 그 쌍들고 같은 거 이거.
나도 쌍들고 있어. 쌍들고 너무 겁나요.
방귀.
방귀차다! 아니에요. 우리 동네에 오랜만에 방귀차가 와서.
저번에
아! 아이씨. 진짜 유적이 함정이 왜 이렇게 많아.
아, 아파.
한 번 화살 맞아서 한 번 떨어져서 죽고. 아이, 억울한데? 너무. 이제는 함정에 걸리지 않을 거야. 네, 고고! 근데 함정이 더 여러 가지 많이 있으면 어떡하지? 몰라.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빨리 가기나 하자. 됐다. 이렇게 이쪽으로. 이쪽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?
이쪽은 조심해서 가고. 1상자. 니 바보냐? 칼을 빼고 금블럭에 가서 칼을 넣으시오.
살아났다.
뭐야? 아! 아, 몰라. 어쨌든 신기한 무슨 유적인가 뭔가 그게 나와서 저는 깜짝 놀랐고, 저는 그쪽에 가갖고 그쪽에 가서 한 번은 화살에 맞아 죽고, 두 번은 떨어져서 죽고, 세 번째는 불나서 놀래다가 그쪽 또 떨어져서 죽고 그랬습니다. 어쨌든 엄청 신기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운학2입니다. 좋아요랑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 재밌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땡땡땡땡.